안녕하세요. 모두 비 피해는 없으신지요? 충북, 경북 사시는 분들 피해는 없으신지요? 아무 일 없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앞으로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저희 동네에 비가 그렇게 중부지방만큼 많이 안 왔습니다. 지금 물 내려가는 모습입니다. 이야, 물이, 이야, 와, 나도 이 모습을 처음 보네.
나야 맨날 저기서 내려보고 이렇게 온 건 처음이야 올해. 어, 이렇게 안 왔단 말이야. 아, 올해 많이 안 오더라고 또.
올해 치고 많이 온 거지, 지금.
야, 올해 치고 지금 최고로 왔어. 이렇게 온 건 처음이야 지금.
돌다리가, 돌이 아예 보이지도 않아, 보이지도.
우와. 아, 그러니까 이건 지금 올해는 처음이라고. 올해 비 안 오겠다 싶더만. 이래 오네.
어메, 바람하고. 철새들은 어디 갔는지 한 마리도 없습니다. 비를 피해서 다 도망가고 없네요. 몸살이고 피해서 가고 없네요. 여기 앞에 물 내려가는 거. 소양호 댐 같지 않나요? 물 소리도 웅장합니다. 물이 적어질 때를 대비해서 한창 더위를 대비해서 더울 때 한 번씩 꺼내보려고 이 물 사진을 찍어봅니다. 대단합니다. 물이 흘러가는, 이렇게 조용히 흘러가는 물은 너무나 좋지요. 아카시아 잎은 아닌 것 같는데, 예, 나뭇잎 뒤로 물이 계속 흘러갑니다.
올해는 아직 비가 많이 안 와서 여기 뚝 중간까지 막 물 찌꺼기가 있었어요. 지난해까지도. 그런데 올해는 물이 이것밖에 안 왔습니다. 비가 이것밖에 안 와서 한 일주일 이내로 비가 또 얼마나 올지, 제발 더 이상 많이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. 3월에 찍어놨던 꽃들 구경하고 가실게요. 한번 꺼내봅니다.